안녕하세요. 바둑인TV입니다. 오늘의 사활 문제 진행해 보겠습니다. 위에 있는 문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모양 작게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모양 작게 하면 막아야겠네요. 그 다음에 1의 약점을 지켜줘야 되겠죠. 먼저 꽈기음부터 해보겠습니다. 꽈기음을 한다면 다음 수로 흑은 어디 두실 것 같나요? 네, 좋습니다. 지금은 그냥 바로 보이죠? 가운데를 뺏게 되면은 들어가고 여기까지는 선수지만 지켰을 때 따로 떨어진 집을 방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 지금과 같은 상황이라면 호구로 쳐가지고 똑같이 흑이 여길 둔다면 찌르고 먹여치기를 통해 패를 해야 되겠지만요. 자, 이 문제는 패가 정답은 아니에요. 잡을 수 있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모양 잡기를 한번 해봤으니까 이제는 급소 찾기도 한번 해봐야 되겠죠? 급소 찾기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하지만 지금과 같은 급소는 나쁜 자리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흑이 계속해서 모양을 크게 만든다면은 이거는 다음 수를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막아서 잡으러 간다 하더라도요. 여기서 호구를 치게 되면은 안에 있는 궁도가 너무 넓습니다. 네, 여기를 찔러 넣어야 되는데 연결하는 것이 아니라 가만히 톡 눌러주면은 여기서 더 이상 다음 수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서의 정답은 어디냐면요. 다른 데에 신경 쓰는 게 아니라 가만히 내리는 거예요. 이런 수가 대국대는 정말 찾기 어려운 수 중 하나인데요. 가만히 내리면 어떤 차이가 있냐면요. 우선 아까처럼 빈 삼각으로 뒀을 때 1의 위치가 옆에 있으면 약점을 지켜야 돼요. 하나 떨어져 있으니까 모양 작게 하고 가운데 뺏는 순간 더 이상 두 집을 만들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흑도 모양을 크게 키우는 것도 안 되니까 급소 찾기로 넘어가야 되는데요. 지금 2는 굉장히 좋은 수예요. 백도 여기서는 다음 수를 찾기가 까다로운데요. 만약에 붙이는 등의 이런 수들로 간다면은 찔러 넣었을 때 넘어갈 수가 없어서 따로 떨어진 두 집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이때도 자충을 활용하는 게 중요한데요. 계속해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가만히 마늘모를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연결하는 건 붙여가지고 지금은 다리가 만들어지죠. 흑도 여기서는 치받아서 최대한 버텨야 되는데요. 여기서 끊는 게 좋은 자리입니다. 끊고 연결할 때 가운데를 끼우면 들어가는 게 안 되기 때문에 때려 먹어야 되고요. 연결하게 되면 위에가 옥집이어서 흑을 잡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좋습니다. 아래에 있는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도 일단 모양 작게 만드는 걸로는 흑의 형태를 깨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들어가도 먹히죠. 그럼 이런 상황에서는 급소 찾기로 넘어가 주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로 보이는 급소는 2의 1로 붙이는 수입니다. 이거는 거의 정답처럼 보일 만큼 좋은 자리로 보이는데요. 만약에 연결한다면 이 교환 때문에 붙이는 수가 성립하게 돼요. 먼저 그냥 붙이는 건 왜 안 되냐면요. 찔러 넣었을 때 넘어가는 건 빠지고 연결할 때 단수 선수한 다음에 집 만들면 따로 떨어진 두 집으로 살게 되죠.
그렇다고 젖혀서 잡으러 가는 것도 가만히 내려가게 되면은 두 점은 잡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단수 치고 뒤로 메꿔 들어가면 백돌 5점은 죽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흑돌이 살게 됩니다. 그래서 붙이는 작전을 한번 사용해 본 거예요. 연결하면 이렇게 했을 때 1, 2의 교환 때문에 더 이상 집 모양이 만들어지지 않죠. 하지만 여기서는 바로 막아서 단수 치고 나서요. 붙일 때 가만히 내리는 수가 있어요. 이때는 오히려 1, 2가 악수 교환이 됩니다. 연결해야 되는데 두 집 모양이 나와버리죠. 그래서 수순을 바꿔 하나 붙여놓고 껴붙이는 수가 정답인데요. 연결하게 되면 아까 보여드렸던 대로 넘어가 버리면 되고요. 단수 치는 건 이제 여기 밑으로 단수 치는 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연결한다면 넘어가면 되고요. 때린다면 패싸움을 해야 됩니다. 내린다면 어떨까요? 이거는 때려 먹고 나서 활로를 메꿔 간다면 5점은 죽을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십자가 모양의 오궁은 가운데 뺐으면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리하겠습니다. 위에 있는 문제는 가만히 내려서는 수를 이용해서 마늘모 끊고 끼워서 잡는 수고요. 아래에 있는 문제는 먼저 붙이는 건 내리는 것 때문에 안 되니까 반대편 붙여놓고 코 붙이기 한 다음에 단수 쳐서 패싸움. 여기까지 두 문제 풀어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